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최근 전세자금대출 금리 상단이 연 칠 퍼센트 중반을 향하면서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주거 불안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 지난달 신용대출 금리도 구 년 십 개월 만에 칠 퍼센트 선을 돌파했습니다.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케이비국민은행 등 국내 오 대 은행 전세자금대출 금리가 연 오 점 삼사에서 칠 점 삼칠 퍼센트로 금리 상단이 칠 퍼센트 중반에 가까워졌습니다. 전세대출 금리는 보통 육 개월 주기로 변동되며 지난 오월 오 퍼센트대 금리가 십일월에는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. 게다가 최근 전세대출 등 변동금리 지표로 사용되는 코픽스가 삼 점 구팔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크게 올랐습니다. 은행권 관계자는 코픽스와 시장금리가 오르면서 변동대출 금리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신용대출 금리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. 최근 한국은행이 집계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금융기관 가중평균금리 자료에서 현재 예금은행 대출금리가 오 점 이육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신용대출 금리가 크게 오르면서 칠 점 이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신용대출 금리가 칠 퍼센트대로 올라선 것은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구 년 십 개월 만입니다. 전세대출과 신용대출 금리가 계속해서 오르면서 서민들의 주거와 이자 상환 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